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커피 발암 경고문 논란 건강엔. 네, 커피가 발암 물질이 포함될 수 있다. 이러한 경고문이 이제 미국에서 크게 논란이 됐어요. 지금도 계속 이러한 논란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커피를 볶을 때 이 발암 물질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죠. 네, 그리고 이제 카페인에 대한 각종 건강 문제 논란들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이러한 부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미국 법원이 이게 이제 2018년인데요. 커피 전문점에 커피 발암 경고문을 부착하라. 네, 경고문을 부착하라. 이렇게 이제 판결을 내린 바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오히려 암 예방 효과가 있다. 일부 학자들은 비판을 한 거죠. 볶을 때 나오는 아크릴 아마이드 발암물질 등록됐다. 이러면서 이제 계속 갈등이 있어 왔던 것입니다. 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 판사가 커피 판매업자들에게 커피 발암 위험성을 알리는 경고문 부착을 의무화하는 판결을 최종 확정했다. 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명령을 내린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에는 나중에는 이 캘리포니아주 커피의 발암 경고문 부착하라, 이러한 부분들이 막 진행이 되다가 네, 없애기로 했다. 네, 캘리포니아에서 커피 암 유발 가능성 경고 문구를 없애기로 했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또 철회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아크릴 아마이드가 포함되어 있었다. 네, 이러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암을 유발할 가능성은 크지 않다. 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1986년 목록에 오른 물질의 제정 법규에 따라서 이 목록에 오른 물질이 함유된 제품은 포장에 인체에 암을 유발하거나 태아에 해로울 수 있다는 내용의 경고문을 붙이도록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네, 당연히 이제 또 여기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시민단체들은 또 반발을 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들이 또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게 사실 뭐 배상금 같은 문제가 천문학적이니까 계속 갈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 계속된 갈등 속에서 이러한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 뭐 지금도 계속 이런 논쟁들이 많이 나오고 유튜브에서도 보면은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죠. 네, 그래서 이 카페인 문제, 네, 여기 보면 한 약사가 한경 오피니언에 쓴 글을 보면은 카페인 사랑은 독인가 약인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글들을 썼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제가 참 공감했던 부분은 이런 부분들인데, 우리가 꾸벅꾸벅 졸던 사람도 눈이 번쩍 뜨이게 하는 이유는 카페인의 아데노신 차단 작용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면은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이 뇌에 쌓이고 이 아데노신은 우리에게 피곤하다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좀 쉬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여기에 이제 카페인이 붙어버리게 되면은 뇌가 속는다라는 거죠. 네, 뇌가 속고 우리는 또다시 일을 하게 되는데, 그러나 인간의 에너지는 한정돼 있고 쉴 때 쉬지 않고 일하게 되면 세포를 재생하거나 세포를 지킬 에너지는 부족해지기 마련이고 세포의 노화가 촉진되고 질병에 노출되기 쉬운 조건이 된다라는 것이죠. 네, 이러한 얘기들. 그래서 저도 이 피곤함을 많이 느끼다 보니까 이 커피를 뭐 하루에 2잔씩 이렇게 막 마셨던 것 같아요. 하루에 2잔. 근데 그때 보면은 굉장한 에너지를 가지고 제가 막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게 참 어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했는데 나중에는 몸이 굉장히 피로해지는 제 자신을 느끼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에너지를 땡겨 쓰는 거죠. 네, 또는 우리 뇌를 속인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이 도파민이라는 부분인데, 이 도파민은 인간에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신경전달 물질인데, 도파민이 부족하면 아무것도 하기 싫은 무기력과 우울감에서 벗어나기 힘들고 심하면 파킨슨병에 노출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반대로 도파민에 너무 노출되면 중독에서 벗어나기 힘들다라는 거죠. 이게 중독이죠. 결국에는 술도 그렇고 마약도 그렇고 이 커피, 카페인도 그렇고 중독되면은 계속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커피를 끊어보니까 저는 이제 담배는 아주 군대 있을 때 잠깐 피워본 적이 있고, 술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마셨죠. 가끔씩. 네, 많이는 못 마시고 가끔씩 마셨는데, 그 또한 건강에 큰 안 좋은 점이 있다라는 것을 몸이 이제 인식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커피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커피를 끊으니까 진짜 두통이 오더라고요. 두통이 오고 굉장한 무기력함이 굉장히 왔어요. 그래서 100일을 끊어봤거든요. 100일을 끊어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통제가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커피를 통제가 돼서 내가 일주일에 한 번 마시겠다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 마실 수 있고, 열흘에 한 번 그냥 마셨다 그러면 그렇게 마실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특히나 어떤 에너지를 쓸 때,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강의하기 전에 이제 커피를 마시는 적이 많았어요. 근데 그냥 엄청 열정적으로 강의를 하는 거죠. 근데 끝나고 나면 엄청 힘든 거예요, 몸이. 그러니까 그 이유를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우리 뇌의 작용이었다라는 거죠. 이 아데노신이라든지 도파민, 이러한 부분들. 그래서 우리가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이 지금 커피에 대해서 카페인 중독 어떻게 탈출할까, 코메디닷컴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중독되면은 이제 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카페인을 찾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미국 정신의학학회에서 카페인 중독 의심 행동 이런 걸 보면은 안절부절을 못한다, 신경질적이거나 예민하다, 흥분, 불면, 얼굴 홍조, 잦은 소변 및 소변량 과다, 소화불량 등 위장장애, 두서없는 사고와 언어, 네, 근육 경련, 주의 산만, 지칠 줄 모름, 맥박이 빨라지거나 불규칙함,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 같고요. 네, 직장인의 생명수 커피 과연 괜찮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오범조, 네, 서울특별시 보라매 병원 가정의학과 교수, 이러한 교수들, 또 서민석 교수, 이혜진 교수, 박현아 교수가 이 답변을 한 건데, 특히 이제 여기서 보면은 건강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부작용, 여기에 대해서 오범조 교수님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이혜준 교수도 마찬가지고, 카페인은 몸에 쌓인 피로를 풀어주고 정신을 맑게 해주며 이노작용을 통해 체내 노폐물을 제거하는 기능을 하는 등 이로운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카페인을 지나치게 섭취하면 속쓰림을 유발하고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불안, 소화장애, 부정맥, 수면장애 등이 나타날 수 있고 커피에 중독될 경우에는 신경과민, 근육경련, 불면증, 심계항진, 칼슘 불균형 등이 이어질 수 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유의해야 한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커피의 발암 경고문 논란이 이제 미국에서 한창 있었고, 지금도 보면은 커피를 볶을 때 이 발암 물질이 유발될 수 있다. 그리고 또 이 커피의 부작용 문제는 끊임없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커피가 본인의 삶 속에 중독이라든지 또는 부작용을 일으킨다 그러면은 이 부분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쨌든 간에 중독이 되면 안 된다. 마약, 커피 또는 이 담배 이런데 중독이 돼가지고 게임도 마찬가지고 뭐 인터넷도 마찬가지겠죠. 중독돼가지고 나의 삶의 주체로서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부정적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